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오늘 젊음의 행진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서울에서. 네, 그래서 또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서 이렇게 또 배우분들 소개도 간단하게 하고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자, 우리의 다른 배우분들 나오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상반기 송유택, 다른 영심이의 정가희, 조형균, 김동현, 임진아, 최성욱.
네, 네. 네, 다른 영심. 네, 네. 우리 또 배우별로 소개를 이제 좀 해드려야 되는데 우선 오영심 역의 신보라 정가희 배우님 앞으로 나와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짧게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언니 먼저. 어, 어, 준비를 못했는데. 어, <laughs> 저희 그 첫 뮤지컬이었어요. 네, 어, 젊음 행진으로 이렇게 시작할 수 있어서, 그리고 너무 좋은 배우들과 좋은 스태프들과 어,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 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웃으면서 돌아가시는 관객들, 관객분들 얼굴을 보면서 정말 저희들은 큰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젊음의 행진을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주신 사랑만큼 저희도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공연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왕경태 역할로 출연한 조형균 배우와 박광선 배우님. 조형균 배우님.
예, 광선이와 같이 어, 더블 캐스트 조형균입니다. 어, 저는 뭐 사실 이제 어, 지금 이 공연에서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특히 이렇게 매 공연 사실 매일 공연을 했던 저희 원캐스트 분들께 박수 한번 주셨으면 해요. 저희 원캐스트들 덕분에 정말 즐거운 공연 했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원캐스트.
네. 어, 네, 저는 왕경태 역을 맡은 박광선이라고 합니다. 네. 네, 원래 이런 거 되게 짧게 해야지, 짧게 해야 좀 멋있는 건데 저는 첫 뮤지컬이니까 마지막 공연이니까 좀 길게 하려고 준비를 좀 해왔는데요. 우선 우리 <laughs> 형들 너무 다 감사하고 지혜 너무 고맙고 상균이 형, 예, 제 연습장 보면서 되게 감동받았다고 해줘서 고마웠고 지혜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줘서 고마웠고 또 민서 형은 저의 친구가 되어줘서 항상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옆에 있어서 너무 고마웠고 민성이 형 항상 저에게 재미를 줘서 너무 고마웠고요. 성욱이 형은 너무 잘생겼고 노래도 너무 잘해서 형을 보면서 많이 본배, 본받았고요. 우리 연누나도 너무 고마웠고요. 그리고 아주 정말 이 원캐스트 여러분들 너무 항상 힘든데 뭐 아, 저, 아니, 아니, 누나 아니에요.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우선 저 뮤지컬 배우로 <laughs> 만들어주신 심설인 연출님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 저 음정 맨날 틀리는데 응원 많이 해주신 양지인 감독님, 뮤지컬 배우들이 가지지 못한 걸 가지고 있다고 저한테 칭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형균이 형 덕분에 제가 이 왕경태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조형균 형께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칠공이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형부 학주역의 김슬기 배우, 김동현 배우님 인사.
감사합니다.
네.
김슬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형부학주역의 김동현입니다.
네.
네, 제가 전 숫기가 많이 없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형이 숫기가 없고요. 저는 슬기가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이런 반응 좋아요.
네, 네, 다음 배우님 담임 선생님 역의 유연 배우님, 임진아 배우님 인사 한번 마이크 좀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이 유연 배우와 함께 담임 역할을 했던 임진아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사랑받을 줄, 아, 이 작품이요. <laughs> 저희 작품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실 줄 몰랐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또 올해 말에도 또 젊음행진이 다시 올라간다고 하니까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임 역의 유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저도 일단 같이 <laughs> 제가 어, 그 원캐스트를 같이 공연했던 동생들, 이런 동생들, 이런 배우들 처음 봤거든요, 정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저도 되게 오랜만에 뮤지컬 다시 하게 된 거였는데 동생들 덕분에 지금 오늘까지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동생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상남이 역. <laughs> 네, 팔 년, 팔 년 연속 하신 또 우리 <laughs> 상남이 역의 전역산 배우님, 송유택 배우님.
안녕하세요. 전역산입니다. 행진을 되게 오래 했어요. 팔 년째인데 근데 딱 행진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이거. 진짜 노래 끝나고 그 힘들다 그랬잖아요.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나이가 나이인 만큼 진짜 힘든데 딱 하는 이유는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정말 딱 관객 여러분들 때문에 공연을 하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노래하거나 이렇게 연기하셨을 했을 때 그냥 객석에서 같이 노래 따라 불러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같이 웃어주시는 그냥 그 힘으로 팔 년을 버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너무 좋은 동생을 또 만나서 <laughs> 행진은 꼭 뭐 연말에도 다시 돌아오니까 연말에도 좋은 감성으로 여러분들 가슴과 심장을 후벼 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저 상남이 역할의 저 상남이 역할의 송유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앞서서 역산 형이 얘기하셨듯이 음, 행진이라는 작품이 정말 힘들어서 저희는 연습할 때 <clears throat> 아, 슬퍼서 온 게 아니라 정말 잠겼어요.
목이 메이셨네요. 네.
저희 연습할 때 젊음의 행진이 아니라 정말 젊음의 탈진 아닐까 생각할 정도로 약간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정말 땀을 많이 흘렸거든요. 그런데 정말 피땀을 이렇게 흘려서 얻는 그런 보람이나 기쁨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또 이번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알게 해준 우리 팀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생 역의 김민성 배우님, 최성욱 배우님. 네, 아우 미남 배우들이죠. 네.
네, 안녕하세요. 교생 역의 김민성입니다.
<laughs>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 모든 이 여기 있는 배우와 이제 안 보이는 곳에서 되게 저희를 좀 멋있게 만들어 주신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하다고 좀 많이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성욱 씨,
예, 안녕하세요. 최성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
네. <laughs> 어, 둘 다 하얘가지고 지금 되게 창피한데.
주차 어디다 해야 돼요?
예, 저,
<laughs>
어, 짧게 하자면 이제 이천십오 년의 마무리와 십육 년도의 시작을 어, 젊음의 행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과 모든 배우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어, 여러분 앞으로도 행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사실 시간 관계상 인터뷰는 더 이상은 좀 힘든데 우리 또 배우분들 또 소개하겠습니다. 월숙이 역의 김려원 배우님, 그리고 정자 역의 허순미 배우님, 그리고 우리 귀여운 순심이 역의 배유진 배우님, 어, 슬프다. 그리고 소찬휘 역의 강은애 배우님, 노래 진짜 잘하죠? 깜짝 놀랐습니다. 김공부 역의 우리 강지혜 배우님, 이상은 역의 박현지 배우님, 남자 배우님 소개하겠습니다. 박진영 역의 곽민서 배우님, 그리고 우리 청카바, 청카바 역의 김종년 배우님, 그리고 우리 테리우스 김거, 김경호 역의 박성광 배우님, 그리고 우리 귀염둥이 구정태 역의 김상균 배우님. 어, 우리 누구요? 아, 혹시 한마디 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아, 아, 배우장, 배우장의 한마디. 오케이, 오케이. 허순미 배우님. 저희 배우장입니다. 예.
한마디만 하세요. 네, 배우장님.
어, 행진 마지막 공연까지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처음 배우장을 맡았는데 부족함도 되게 많았고 서툰 점도 되게 많았지만 여기 동료, 여기 서 계시는 동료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어, 마지막 공연까지 힘내서 다 같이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또 앞서 말했던 것처럼 행진이 올 연말에 또 올라간다고 하니까 또 정말 사랑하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찾아주시고 어, 그동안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낭만적이다!
네. 정리해야 되는데 저희 뮤지컬 젊음의 행진은 서울 공연이 오늘로 정말 끝이 났지만 또 일월 십육일 제주도로 시작으로 지방 공연이 이제 계속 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 있으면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제주도부터 시작, 아, 제주도까지. 예. 네, 마지막 멘트를 또.
네, 저희가 좀 시간을 많이 끌긴 했지만 빠르게 그래서 멘트 하겠습니다. 네. 또한 아까 말씀, 뭐야 이거? 어, <laughs> 예, 대본에 있는 거예요. 예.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공연을 위해 무대 위에서 그리고 무대 뒤에서 땀 흘리며 애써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잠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야 뭐 매번 커튼콜 때 박수 받지만 오늘 몰아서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저 와 계세요 다. 네, 힘든 상황에서도 뮤지컬 젊음 행진의 공연이 무대에 오를 수 있게 가장 힘써주신 피엠씨 프로덕션의 송승환 회장님. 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그리고 이강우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훌륭한 공연을 만들어주신 대본에 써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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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진심입니다. 예. 심설인 연출님, 저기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또 이렇게 훌륭한 공연을 만들어주신 양주인 음악감독님, 저기 계십니다. 또 이렇게 훌륭한 공연을 만들어주신 안무감독 이현정 감독님. 예.
아무거나 감사해요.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아까.
네, 만삭의 몸을 이끌고 훌륭히 또 저희 안무를 지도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 관계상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지만 이 뒤에 다 계세요. 묵묵히 뒤에서 저희 배우들보다 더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무대, 아, 조명, 음향, 의상, 분장 등 스태프들, 그리고 피엠씨 프로덕션 기획팀 홍보 마케팅의 주식회사 랑, 네, 외자예요. 랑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너무 이렇게 너무 마지막까지 자리 지켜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관객 여러분들이 없었더라면 저희가 이런 자리도 갖지 못했을 텐데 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올해 또 이제 올해 연말에 젊음의 행진 다시 시작하니까 앞으로도 젊음의 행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오늘 또 여기 서 있는 배우들 또 이제 다른 작품도 열심히 또 준비하고 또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많은 관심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네, 아, 예, 예, 예.
일월 이십육일부터 뮤지컬 난쟁이
지금까지 저희는 아, 어, 어, 할 말 있으세요?
장난으로. 일월 이십육일부터 뮤지컬 난쟁이들이 다음에 티오에이관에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네, 피엠씨의 아들.
저희 같은 제작사 작품입니다.
<laughs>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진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이네요. 이화여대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젊음의 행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음, 그때 그 아름다운.